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 그런데 뭘로 만드셨냐 하니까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 할 때는 그 창조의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목적이 있으니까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섭리라고 그럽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두 가지의 인생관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인생관이 있고, 하나는 운명론에 사로잡혀서 모든 것은 그냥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 창조의 신앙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겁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목적을 믿는 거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 하는 이 고백은 이 모든 우주 만물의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첫 번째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데 사실 문제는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고 자꾸 거기 그 품에서 떠나려고 그래요. 과연 나의 삶의 현주소가 주님 안에 있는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 내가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점검해 본다면은, 그리고 자꾸 자신을 확인한다면은 언제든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주님의 그 임마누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 그 사랑의 극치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은 로마서 5장에 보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의인을 위해서 죽은 게 아니에요. 무슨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어준 것이 아니라고요.
오늘 우리가 이 십자가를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에서 용서를 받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은 그 모든 종교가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왜? 대신 죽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마지막 네 번째 믿음은 부활의 신앙입니다. 만약에 십자가로 끝났다면, 죽음으로 끝났다면 우리 예배가 아마 추도 예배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서 주일에 모여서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이 세상의 어떤 종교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이 다 죽어서 큰 무덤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무덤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것이 사랑의 승리예요.